예, 반갑습니다. 저번 시간에서 구축 아파트인데 이 자리에 자녀방입니다. 따님방이라고 하네요. 그럼 따님방에 대해서 풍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잘 해놨죠. 앞에 이거는 뭐라 좀 모기장처럼 해놨는데 여자들 방에서는 이런 거 설치하는 것은 괜찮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성스럽게 하는 것은 기분이 좋게 만들죠. 자, 방향을 보게 되면 여기서는 <clears throat> 자, 동향이죠. 동쪽을 바라보는 형이죠. 서쪽에서 동쪽을 바라본다. 유자, 묘향이라고 했었죠. 묘장이라 있었는데 요 자리에서 보겠습니다. 원칙은 요 들어오다 보면 어떤 집은 그래요. 자, 이쪽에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자, 바로 옆에 좌측에 뭘 배치했습니까? 자, 화장품 이게 테이블을 배치해놨죠. 잘했습니다. 자, 어떤 집을 찾아갔는데 아까 보시면 여기 문에서 바로 앞에 그 화장품 테이블이 배치된 경우도 봤어요. 자, 그런 경우 내 아는 중국인 집인데 여기서 테이블에 바로 들어오니 문에서 기운이 들어가요. 창문에서 여기 또 뭡니까? 화장품 테이블이다 보니까 거울이 있겠죠. 서로 충돌돼 버립니다. 자, 이런 경우는 아까 현관의 설명과 똑같아요. 충돌하면 안 좋다고 했죠. 그러니까 이 경우처럼 옆에 좌측이나 우측에 배치하는 건 괜찮습니다. 자, 충돌될 경우는 재물복이 꺾인다. 이 집은 괜찮아요. 이 집은 현재 옆에 있기 때문에 좌측에 있으니까. 근데 어떤 집은 이렇게가 서로 충돌되는 관계가 되는 집은 재물복이 꺾이고 나가는 운 자체가 꺾여버려요. 문 항상 운은 어쩐다? 문을 통해서 들어옵니다. 집을 한 바퀴 돌고 나가버립니다. 근데 거울이 있으면 서로 충맞겠죠. 그 다음에 문과 문이 반대편에 문이 있다면 화장실이나 아니면 현관문이 있다면 그건 피하라 했습니다. 만약에 그런 경우 있을 때 어쩐다? 문에다가 다시 한번 설명하지만 이게 그 화환을 설치하거나 조화도 괜찮다. 이럴 경우는 보통 조화를 설치하는 게 별로 안 좋아요. 아니면 여기다 달력을 거시든지 아니면 그림을 붙이면 좋다 했습니다. 문과 문이 만약 서로 충돌될 경우, 그럴 경우는 그렇게 하는 걸 중화시키는 건 괜찮습니다. 자, 요 보시면, 자, 침대 방향, 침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녀방인데, 침대 방향이 어찌 되나 보겠습니다. 남쪽에다 머리를 두고 있네요. 남쪽에다 머리를 두고 있어요. 네. 양기가 풍성해지죠. 위에 또, 화초로 또 배치한 것 같습니다. 생화인가 조화인가. 아, 조화네요. 뭐, 적당하게 조화로 배치한 건 적당합니다. 뭐, 원칙은 말씀드렸지만, 주택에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조화는 잘 쓰지 않아요. 생화를 쓰는 게 우선입니다. 정 없을 수 없는 경우, 어쩔 수 없는 경우, 대표적인 건 화장실 같은 경우. 그 다음에 이런 경우는 조화를 쓰면 괜찮다 했습니다. 그 다음 문에다가 이렇게 화환을 설치할 때는 조화를 쓰는 거는 괜찮다 했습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생화를 쓰는 게 나았겠죠. 뭐, 정 없을 때는 조화를 쓰는 것도 무방합니다. 집이 다 하얀색이다 보니까 음기가 강하죠. 이럴 경우는 뭐, 좀 화사한 노란색의 꽃을 쓰는 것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자, 이 침대 보겠습니다.
침대가 남쪽 방향에 머리를 두고 있어요. 자녀들 방 자체가 남쪽에 둘 경우는 자, 활발해지죠. 활동성이 많아져 버립니다. 남쪽은 화의 기운이 양기가 많다 보니까 활발한 기질이 되고 움직임이 많아지게 되는 자리죠. 자, 북쪽은 그 반대입니다. 침체돼 버립니다. 자, 북쪽 방이 나쁘진 않아요. 사색을 하거나 생각을 많이 하거나 종교인, 뭐 철학인, 뭐 무속인들 같은 경우, 아니면 공부를 많이 해야 집중하는 사람들은 북쪽 방향에 머리 두는 것도 괜찮다 했습니다. 북향집도 설명해 드렸죠, 저번 시간에. 그런 것처럼 그렇지 않고 내가 활발하게 공부를 하거나 활동력이 많거나 직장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라면 어느 쪽 방향이 좋다? 남쪽이나 동쪽에 머리 두는 거는 좋다고 했습니다. 남편이 있다면 남편이 영업력이 뛰어나다, 다시 강조하겠지만 동쪽이나 남쪽에 두는 것도 괜찮다 했습니다. 머리 방향을. 자, 지금은 남쪽이죠. 자녀 방이 남쪽에다 머리를 두고 있습니다. 자, 방향 자체가 나쁘진 않죠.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여자 방이다 보니까 뭡니까? 이게 인형 같은 걸 배치한 것도 뭐 적당하게 나쁘진 않습니다. 자, 이쪽으로 보겠습니다. 자, 달력. 자, 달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는데 지금 이 시간에 달력을 한번 이야기해 봅니다. 자, 우리가 보면 풍수에서 달력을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달력은 쉽게 말하면 물건 자체는 누구의 기운이 묻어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 골동품을 함부로 돌리는 게 아니죠. 내 가족이 쓰던 유품이나 부모님께나 할아버지, 친인척이 쓰던 거는 유품은 괜찮겠죠. 근데 골동품을 구입했을 때 내가 모르는 사람의 골동품인데 그 물건에 애착이 있는 사람이었으면 어쩔 거라 생각되면, 보통 우리가 보면 영화 소재나 무슨 뭐 TV에 무슨 뭐 토요 미스테리나 이런 극장에서 가끔 나온 게 있어요. 뭐 골동품은 미국 영화도 가끔 나오죠. 미국 영화에도, 일본 영화나 미국 영화에 나오는 게 골동품 하나 구입했는데 거기서 그 기운이 집착에 대한 기운이죠. 불교에서 집착을 버리라고 하죠. 고집밀도라 해서 하죠. 그런 어떤 물건에 집착하면 그 기운이 남아있게 돼요. 보석에 집착하면 뭐 결혼 반지, 약혼 반지를 잊어버렸다면 그 기운이 남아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물건을 집착 안 하는 사람이면 괜찮아요. 근데 누가 할지는 어찌 알겠습니까? 그래서 그 물건은 함부로 내가 가족 아닌 거는 함부로 손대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풍수에서는 골동품을 상당히 조심스럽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그럼 달력하고 뭐 연관이 되냐? 자, 달력이라는 것은 그 기업체에 보통 기업의 이름이 들어가죠. 그럼 기업의 기운이 들어가는 겁니다. 자, 은행 달력을 많이 선호해요. 그럼 은행 달력이 들어간다는 것은 은행의 기운이 내한테 영향을 끼친다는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주 거래 은행이다. 그럼 그 거래 은행과 연관된 기운을 받게 되는 거겠죠. 그럼 내가 아프지도 않은데 예를 들면 병원 달력을 붙인다. 병원에 자주 갈 일이 생긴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약회사 거다. 나쁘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내가 제약회사 근무하거나 병원에 근무하면 괜찮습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내가 뭐 그 회사와 연관돼 그 회사 발전하는 입장이라면 제약회사나 병원에서 근무하고 거기서 일을 하고 있다면 그 달력 내한테 그 사주에서 맞고 그 풍수에서 맞는 겁니다. 그러나 일반인은 그와 관련된 회사 다니지도 않고 그렇지 않은데 그 달력을 붙여놓는다는 것은 내가 그와 관련되는 업무나 일이 발생하고 또 찾아갈 일이 많아진다기 때문에 결코 좋은 일 아니겠죠. 은행에 자주 가는 것도 괜찮겠죠. 그럼 은행은 내가 금전적으로 저축하는 거기 때문에 은행 달력을 붙여놓는 것은 길하다고 보는 겁니다. 자, 은행 달력을 붙이되 어느 쪽 방향이 좋을 것 같습니까? 아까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안방에서 제가 한번 기억나실 겁니다. 금전운이 올리는 자리는 어디라 했습니까? 서쪽이라 했죠. 기억나십니까? 보편적으로 서쪽, 북쪽은 지키는 자리, 서쪽은 올리는 자리. 활발하게 영업을 하는 입장이라면 내가 남쪽이나 동쪽으로 해야겠죠. 특히 남쪽은 소비가 굉장히 많아진다 했습니다. 그러면 어느 쪽? 일반적으로 달력은 서쪽 방향이 길하다. 정 안 되면 북쪽. 이해되십니까? 달력은 은행 달력을 붙여놓되 어느 쪽 방향? 서쪽이나 북쪽에다가 방향에다가 내 방에서 붙여놓으면 길할 수 있다. 정리되겠습니까? 여기는 또 다른 달력을 붙여놨죠. 나쁘다는 의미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내가 이 단체에서 일하거나 할 때는 괜찮습니다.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운동기구 잘했습니다. 운동기구가 항상 근처에 있으면 운동할 수 있고 다이어트 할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그 다음 의자. 아, 이거 지적해야겠네. 의자 위에다 이렇게 옷을 올려놓은 거는 풍수에서 굉장히 안 좋습니다. 특히 어떤 분들을 보면 부엌에 있는 의자에다가 옷을 자주 올려놓거나 또는 지갑을 아니면 가방을 올려놓는 경우도 있어요. 제복이 자꾸 떨어져 버립니다. 자, 주방은 뭘 의미합니까? 부엌이나 주방은 뭘 의미합니까? 식복을 의미하죠. 우리가 의식주라고 해요. 의식주. 의라는 것은 의복으로 말고, 그 다음에 식, 음식을 의미해요. 식복을 의미해요. 주라는 주택, 주거 공간이라고 말하죠. 자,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우리나라 조상님들은 의복을 굉장히 중요시했습니다. 의라는 건 뭘 나타낸다? 내 품성과 품위를, 권위를 나타내는 건데, 근데 그거를 어디 한다? 주방에 놔둬놓는다면 식복과 섞여버린다는 의미겠죠. 좋지는 않겠죠. 그래서 주방에다 옷을 던져놓는 경우는 굉장히 기운을 꺾어버립니다. 마찬가지로 이 자리에서 보면 의자 위에다가 옷을 많이 배치했어요. 뭐 따님 방이나 그럴 수 있겠죠. 근데 이런 거는 제가 수정하는 게 좋다. 옷은 옷걸이 같은 거 하나 설치하시가 배치하시는, 안 보이는데 감추는 게 좋아요. 왜? 내 권위가 떨어지는 일이 발생한다는 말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옷은 권위다. 내 명예에 해당되기 때문에. 그래서 옷이 나의 명예와 권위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런 옷은 안에 깊숙이 넣은 건 안에다가 옷걸이 같은 거 설치하시고 근처에 설치하시고 걸어놓는 게 좋다. 이런 식으로 걸어놓거나 이렇게 하면 기운이 꺾여버린다. 또 사고 위험도 크다. 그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화장대 같은 경우는 밑에 보시면 잘 배치했는데 요 밑에 한번 보겠습니다. 아이고야. 밑에 보면 저 뭐라 보입니까? 쓰레기 봉투가 아예 있네요. 자, 쓰레기 봉투를 요 배치하는 것은 굉장히 좋지 않겠죠. 저 왜 배치하나 모르겠네. 쓰레기 봉투, 쓰레기 종량제 봉투 같은데, 그 안방에다가 쓰레기 종량제 봉투 갖다 놨다. 굉장히 안 좋습니다. 자, 이런 거는 어디로 간다? 베란다나 밖에 내놓거나 쓰레기는 바로바로 정리하기 낫습니다. 저기 보면 쓰레기통이 따로 있는데 그렇게 하고 있죠. 자, 이 부분 또 제가 본 지적사항이라고 또 요 한번 보겠습니다.
지적을 자꾸 해보겠습니다. 문제점만 발견하는 거죠. 못을 딱 중간에 박아놨죠. 서지도 않는데 못을 박아놨어요. 자, 못은 항상 내가 박지 말라 했죠. 풍수에서는 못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서야 할 때 서면 괜찮은데 안 돼요. 옷걸이용 우리 쪽 하늘 위로 구부정하고 하늘 올라가는 거 좋다 했죠. 못처럼 뾰족하게 튀어나가지고 요 음기가 나오는 거, 살기가 나오는 자리는 좋지 않다. 자, 그래서 우리가 안방이나 주택이나 부엌에서 어떻게 한다? 흉기에 해당되는 거. 우리가 보면 그 연장이라 했었죠. 뭐 망치 같은 경우는 못이나 이런 거, 공구함 같은 경우, 그 다음에 우리가 식칼이나 부엌칼 같은 거, 이런 거는 항상 안 보이게 감춰놓는 게 좋다. 그래야 가족 간이 화목해지죠. 음기가 자꾸 나오거나 살기에 해당되는 게 있으면 가족 간의 언성을 높이거나 싸울 일이 많아지는 겁니다. 이런 것도 마찬가지죠. 이런 게 붙어 있으면 신경이 날카로워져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또 정리하거나 만약에 했을 경우 여기에 해당되는 무엇을 걸어놔야 돼요. 반드시 걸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 여기에다 뭘 걸면 되겠습니까? 뭐 시계를 건다든지 달력을 건다든지 해가지고 이 자리에다가 시계나 달력을 걸어가지고 기운을 이제 꺾어야겠죠. 이 기운을 그나마 원칙을 빼는 게 맞아요. 빼고 다른 걸 붙이는 게 낫겠죠. 정 안 된다. 말했듯이 그걸 붙여놓는 게 낫다. 걸어놓는 게 낫다. 자, 옷걸이 한번 보겠습니다. 쪽 보게 하면 뭐 안방에 뭐 전신 거울도 설치한 건 잘하셨습니다. 전신 거울은 안방에 전신 거울을 자기 방에 설치하는 건 괜찮아요. 그러나 현관에는 다시 강조하지만 온몸을 보일 수 있고 내 키보다 높은 전신 거울을 설치하는 건 안 좋다 했습니다. 자, 옷걸이 같은 경우는 옷 정리는 잘 되어 있네요. 이 정도는 이런 식으로 조립식으로 된 거, 이건 문제는 없습니다. 자, 여기 운동기구는 다 좋다 했습니다. 또 하나 이것도 지적할 거는 옷을 이렇게 걸어 놓으면 운동의 효용성이 없고 운동의 기능을 떨어뜨리겠죠. 결국 운동을 안 한다 그 말이죠. 이쪽에 있는 자녀분은 운동을 안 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거를 배치 안 하는 게 낫다. 그럼 다이어트 하려고 샀지만 다이어트를 안 하고 있죠. 그게 바로 보이죠. 자, 풍수라는 것은 우리가 가상학이라고 해요. 집 가짜, 상을 본다. 우리가 보면 관상이란 말이죠. 뭐 중국에서 민상이라고 하는데 얼굴상을 보는 거. 그런 것처럼 집의 상을 보는 게 있어요. 그럼 집의 구조나 상황을 보고 어떻게 배치된 모양을 보면 그 집안의 사람의 성격, 어디가 몸이 아프고 어떤 성격, 어떤 기질인 게 다 알 수 있어요. 그걸 알 수 있는 것도 그걸 가상학이라고. 집의 형태를 보면 집안에 누가 가장이 아프거나 부인이 아프거나 아니면 자녀가 어떤 상황이고 이런 게 풍수의 가상학이 나옵니다. 그런 것처럼 이게 집이라는 것은 내가 주거 공간에 해당되는 게 아니고 또 뭐에 해당된다? 그 사람의 품성, 자녀의 성격, 그 집안의 내력, 부부 관계, 자녀와의 관계가 모든 게 다 나타나는 곳이 집의 풍수입니다. 그걸 가상학이라고 해요. 항상 그걸 명심하시고 항상 풍수의 기본은 뭐다? 청결, 정리정돈입니다. 집이 작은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큰 게 또 중요한 게 아닙니다. 관계없어요. 작은 집이고 옥탑방이 또 지하방이 관계없어요. 원칙이 뭐다? 기본은 깔끔한 집, 깔끔할수록 좋은 운이 들어온다.
정리가 안 된 집에서는 나쁜 기운이 머무는 시간이